자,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 replicator가 키프레임 애니메이션을 좀 넣어서 이 그림자가 생성되는 모습으로 한번 애니메이션 효과를 한번 연출해 볼게요. 10프레임 정도로 이동을 해주시고요. 여기 이 상태에서 inspector에 replicator 탭이 있어요. 여기에서 엔드 포인트 이쪽에 키프레임만 일단 먼저 추가를 해주세요. 자, 그리고 이제 playhead를 첫 프레임으로 이동을 시켜 주시고요. 여기 엔드 포인트 값을 모두 X 0, Y도 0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이렇게 그림자가 나오는 형태로 나오는 키프레임 애니메이션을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키프레임 간격을 조금 넓혀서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얘를 스타트를 조금 이렇게 바꿔주셔도 되고요. 그래서 이 키프레임 간격을 또 혹은 시작하는 위치를 이제 조정을 해주셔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.